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겪는 불편함 중 하나인 입냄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입냄새는 단순히 구강 위생의 문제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이는 우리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평소 양치질을 꼼꼼하게 해도 입냄새가 심해진다면 그 원인이 단순한 구강 문제에 있지 않을 가능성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입냄새를 통해 알 수 있는 건강 경고 신호 3가지와 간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음식 2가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입냄새는 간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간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과 독소를 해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간 기능이 저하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체내에 축적된 노폐물이 입을 통해 달걀 썩는 냄새와 같은 불쾌한 냄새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특히 간경변이나 간암 환자들의 경우 이런 냄새를 경험하는 일이 많습니다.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정도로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냄새가 느껴진다면 조기에 간 건강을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 신장 질환입니다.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과 과잉 수분을 배출하는 중요한 장기인데 만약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체내의 독성 물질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입에서 아세톤이나 암모니아 같은 시큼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특히 당뇨병 환자라면 신장 기능이 약화될 위험이 더 높기 때문에 이런 냄새가 느껴진다면 신속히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장기이기 때문에 초기 경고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. 세 번째로는 비염과 축농증입니다. 갑자기 심해진 입냄새는 코와 관련된 질환에서 기인할 수 있습니다. 비염이나 축농증이 있는 경우 코로 숨쉬기 어려워져 입으로 호흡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로 인해 입안이 건조해지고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. 이 세균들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강한 악취를 발생시키게 됩니다. 또한 축농증으로 인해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면서 입냄새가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비강 세척이나 약물 치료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환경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제 간 건강을 해치는 음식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오래된 곡물입니다.
곡물은 우리 일상에서 중요한 식재료로 사용되지만 보관이 잘못된 경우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곰팡이에는 간에 매우 치명적인 아플라톡신이 포함될 수 있는데 이는 국제암연구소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. 아플라톡신은 열에도 잘 파괴되지 않으며 우리 몸에 들어오면 간을 직접 공격해 간염이나 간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오래되었거나 보관 상태가 의심스러운 곡물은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곡물을 보관할 때는 습도를 잘 관리하여 곰팡이 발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가당 음료입니다. 달콤한 음료는 많은 사람들이 즐겨 마시지만 그 속에 숨겨진 위험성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. 가당 음료에는 다량의 설탕과 인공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어 이를 자주 섭취할 경우 간에 지방이 축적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며 간의 독성 물질이 쌓이게 됩니다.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간 기능이 저하될 뿐만 아니라 간암 발병 위험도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잔의 가당 음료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간암 발병 확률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건강을 위해서는 가당 음료 대신 따뜻한 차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입냄새는 단순한 구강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중요한 장기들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또한 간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 주의하시고 평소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